수텐탁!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즐거운 풍성한 한가위 보내셨나요? <laughs> 제가 지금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 어제가 추석이었는데, 저는 그래서 오늘 친한 언니 오빠들이랑 함께 어, 추석 맞아서 <laughs> 저희끼리 밥 먹고 한번 모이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나가려고 하는데 어, 오늘 한번 독일 유학생들은 어떻게 추석을 보내는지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그러면 같이 나가보실까요? 각자 술이랑 마실 거를 챙겨오기로 해서 저는 집에 있었던 막걸리를 챙겨갈 거예요. 그럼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감자튀김, 이거 만두전골, 그리고 냉탕이에요. 헉, 짬뽕이래요.
미안함.
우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 우리 사진 찍어야 되겠다. 잠깐만. 지금 포토 타임이구나.
완성되었어요.
어. 타이밍 놓치면 안 돼.
완전 금손 클래스.
혼자 저 음.
너무 이상한데? 나 오늘 이거 디셀 가서 사왔어요. 아, 디젤 갔다 왔어? 아니야.
이야.
오늘 혹시 밥 필요하신 분 저기.
그냥 밥통에서 가져오시면 돼요.
아, 네. 네.
아, 너무 너무 수고 많으셨는데.
진짜 대단하세요.
아니, 사진 좀 사진 좀 보내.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많네요. 아, 추석 때 뭐 할게요.
할 게 없으니까.
<laughs> 요즘 같은 때 뭘 하겠어, 나한테. 밥 그냥 뭐 가져와셔가지고.
이거 몽쉘이라 그랬어. 몽 몽쉘 아니 몽쉘?
저는 이제 집 향해서 걸어가고 있어요.